이천이십일 년 고삼 모의고사 삼월 삼십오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자, 뭐 이 내신 공부니까 관계없는 문장은 선생님이 미리 지어놨다. 그리고 뭐 이 단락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먼저 전체적인 단락 구조를 얘기하면 배경 설정을 딱 하고 있어. 배경 설정에서 바로 소재가 나왔어. 뭐냐 하면 항공 관제 시스템에 대한 사이버 공격. 요게 바로 소재인 거야. 근데 이러한 사이버 공격이 주는 어떤 문제점들을 배경에서 쭉 설명을 하고 있어. 그래서 그 배경을 바탕으로 그거에 대한 해결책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로 주제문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단락 구조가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다른 유형의 문제로 아주 추천하진 않아. 그래서 혹시 삼십오 번 같은 경우는 대신 이제 어법 문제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어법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 선생님들이 보통 내기 좋아하는 그런 어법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놨으니까 어, 그거는 진행하면서 너희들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배경 설정 뭐 간단하다. 사이버 공격이 어떤 문제점이야. 자, 들어갈게. 사이버 공격이야. 어, 항공교통 관제 시스템에 대한 그러한 사이버 공격이 have become a leading security concern. 어떤 주도적인 그 보안상의 그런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사이버 공격이. 자, 그리고 연방 정부가 release a report, 한 보고서를 어, 배포했습니다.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그래놓고 요 ing가 뭐냐? 바로 현재 분사다. 현재 분사. 어디 밑에 들러붙냐 하면 바로 report 밑에 들러붙지. 그래서 이 report가 state, 말하는 거잖아. 언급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능동의 현재 분사가 왔다는 것. 그러니까 보고서, that 이하라고 언급하는 그러한 보고서야. 그 국가의 항공교통 통제 시스템이, 관제 시스템이 is vulnerable, 취약하다라는 거지. 사이버 공격에 취약하다라고 말하는, 진술하는 그런 보고서를 내놓았다는 거야. 그래놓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 계속 곽착 들어간다. 이 cyber attack을 설명해 주지. 근데 그 cyber attack는 어떤 것이냐? could interrupt. 바로 통신을 방해할 수 있대. 그 조종사와의. 그리고 해가지고 and는 항상 병렬 조심해야지. 어디에 병렬이야? Could interrupt, 그 다음에 could alter이야. 그러니까 어, 조종사와의 어떤 통신을 방해할 수 있고 그리고 비행 정보를 바꿀 수 있는 사이버 공격이야. 그런데 이것도 시험 진짜 잘 나오지. 이 비행 정보 밑에 used separate. 자, 피피가 들어왔어. 여기서 요게 생략되는 거는 왜 그러니? 바로 which is가 생략되기 때문에 요게 가능하지. 바로 used to 동사원형. 자, 이게 왜 또 시험에 잘 나오니? 일단 뭐 피피 형용사, 정보하고 used하고 관계가 이제 주어 술어 관계, 수동이니까 used가 되고, 그 다음에 왜 우리 be used to 동사 원형은 그냥 수동이잖아. 사용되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게 매일 나오는 게 이거지. Be used to ing. 이거는 뭐야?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잖아. 익숙하다. 그지? 그래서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separating 이렇게 낸다니까. 그래서 요거 특히 잘 봐야 된다. 그러니까 해석은 이거지. 어, 비행기들을 분리시키기 위해, 그러니까 떼어놓기 위해 사용되는 비행 정보를 바꿀 수가 있대. 이 사이버 공격이. 자, 뭐 하는 동안? 바로 그들이 공항에 접근하는 동안에. 자, 여기서 그들은 당연히 비행기들이지. 비행기들이 공항에 접근하는 동안, 어? 그 비행기들을 떼어놓기 위해, 떼어놓기 위해 사용되는 그러한 비행 정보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사이버 공격에 취약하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이 approach는 왜 선생님이 어법에 표시를 해놨냐? 이게 대표적인 타동사야, 타동사. 자, 이런 거 같은 거 approach to 막 전치사 to 적고 이러면 안 된다. 알겠지? 그냥 이게 타동사기 때문에 명사가 바로 온다는 거. 그렇지. 자, 아마 어법 문제 낸다고 하면 바로 이 부분, 바로 이 문장에 있어서 너희들이 좀 집중적으로 대비를 해야 되지 않겠나? 어쨌든 생각한다. 어, 어쨌든 내용은 무슨 얘기야? 사이버 공격이 굉장히 위험하다. 어? 그 항공기 관제 시스템의 이 얘기지. 자, 그래서 그 보고서는 찾았습니다. 수많은 어떤 보안상의 문제점들을 발견했습니다. 항공사 컴퓨터 시스템에서. 그래놓고 including, 자, 현재 분사지. problems 밑에 붙는 거야. problems 밑에 바로 뭐를 포함하는? 어, 풀기 쉬운 패스워드 그리고 암호화되지 않은 파일 폴더를 포함하는. 해놓고 issues 명사가 왔는데 이건 동격이다, 동격. 그러니까 which are이 생략된 꼴이지. 그런데 이렇게 뭐 쉽게 풀기 쉬운 패스워드나 암호화되지 않은 이런 파일 폴더 이런 것들은 문제라는 거야. 어떤 문제? 또 관계대명사지. Could give invaders, 그 침입자들에게 쉬운 접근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문제점들이라는 거지. 자, 그리고 사이버 공격은 어, 항공 교통에 대한 그런 사이버 공격은 has the potential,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잠재력이니? 바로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잠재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러한 사이버 공격은 could cripple, 그 나라의 전체 항공 산업을 바로 무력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손상시킬 수 있다 이거야. 원래 cripple 하면 뭐 불구로 만들다, 절게 만들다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그 항공산업을 어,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이버 attack에 있어서의 어떤 문제점들, 그거를 이렇게 쭉 설명을 했지, 쭉. 자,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해결책으로 딱 제시를 하는 거야. Tightening. 그러니까 그 항공사 컴퓨터 보안을 강화시키는 것이 동명사절이지.
Could be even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비교급 강조부사 알자. 선생님 표시는 안 했지만은 even, still, far, by far, much, a lot 이 여섯 개는 매일 안 되는 거, 절대 안 되는 게 뭐지? very 절대 안 되지. 그지? 요거는 꼭 기억을 합시다. 자, 뭐보다 훨씬 더 중요하느냐? 바로 conducting security screenings of passengers. 바로 승객들의 어떤 보안 검사를 수행하는 것보다는, 보안 검사 수행하는 것보다는. 자, than 이하의 비교 대상이 되는 게 바로 동명사절이잖아. 주어에 나와 있는. 그래서 여기도 동명사가 된다는 거. 이것도 조심하고. 자, 그래놓고 이유가 들어가지. 왜냐하면 어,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사이버 지향적인 세상에서 어, 비행기 납치범들, 미래의 비행기 납치범들은 may not even be on board. 자, 탑승하고 심지어 탑승하고 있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탑승 안 하고 컴퓨터 그냥 해킹만 해가지고 비행기를 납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실제적으로 비행기 컴퓨터 보안을 강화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그래서 뭐 내용상으로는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이 아니었고 아까 선생님이 언급했다시피 우리 어법에 있어서 좀 특히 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아까 선생님이 언급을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요 병렬도 너희가 잘 알아야 돼. 병렬. 자, 여기서 and 병렬은 요거지. Could interrupt, 그 다음에 could alter이야. 아, 이거 누가 속아 이럴 수 있는데 너희들 시험 낼 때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이제 alters s를 딱 붙여버려. 그럼 너희가 봤을 때 그냥 제대로 해석도 안 하고 그냥 얼핏 보면 어, is하고 이게 alters가 병렬이구나. 아, 아무 문제 없구나. 이렇게 넘어간다니까. 알겠지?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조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 어법에 있어서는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요 문장, 이 부분, 이 부분에 있어서 특히 좀 신경을 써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실제적으로 뭐 내용은 아주 간단하잖아. 배경 설정에서 그 항공 관제 시스템에 대한 사이버 공격이 아주 치명적인 어떤 문제점을 일으킬 수 있다. 그 문제점 쭉 풀어 쓴 다음에 그거의 해결책으로 뭘 제시했다? 바로 항공사 컴퓨터 보안을 강화하자. 아, 그게 훨씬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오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